안녕하세요. 투자플랜 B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청주 이천이십사 타경 사이팔팔, 이제 지역은 충북 괴산군 연풍면 주진리, 얘는 농지예요. 천칠백십 평이고, 그 마을 입구가 이제 이렇게 나와요. 이 마을 입구에 그 마을 입구, 은티마을, 은티마을이라고 이제 인터넷 들어가서 치면 다 나와요. 아주 그 유명한 그런 경치가 좋은 그런 마을입니다. 금은 할 때 은자, 티알 할 때 티자. 마을 입구는 이게 소나무가 상당히 아름답죠. 수백 년 된 소나무, 아름드리 소나무가 수십 그루가 이렇게 있고, 아주 마을 진입로까지 다 잘 되어 있는, 아스콘 포장 다 되어 있는 그런 마을이죠. 들어오고 나가고 출입구 하나입니다. 이 주변에 마분봉, 아키봉, 구왕봉, 희양산, 시루봉, 이 다섯 개의 봉우리가 둘러싸고 있는 자궁혈 모양의 아주 아름다운 그런 마을이죠. 계곡도 여러 개가 있습니다. 이 고개를 넘어가면 이제 문경새재입니다. 공기 좋고 경치 좋고 계곡물이 상당히 좋은 마을 입구에 이렇게 아름드리 소나무가 딱 우리를 맞이하고 있는, 반갑게 맞이하죠. 은티마을. 그러면 이제 그 물건으로 이제 가보겠습니다. 마을 입구에 이렇게 이제 전나무가 크게 있어요. 그리고 마을 그 입구에 남근석이 있습니다. 이건 주막집이에요. 마을 사람들 또 등산객들, 일 년에 약 만여 명 이상 등산객이 오니까 주막집. 그 현장에 가는데 이렇게 아스콘 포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중간중간 얼마든지 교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다 있어요. 이 마을은 사과 농사를 상당히 좋아요. 많이 져요. 그래서 사과가 아주 맛난 그 온도 차이가 있어가지고 그런 곳입니다. 이 땅 현장까지 이렇게 아스콘 포장이 다 되어 있고, 바로 앞에 그 아주 그 잘 지어놓은 이제, 예? 단독주택이 있고, 저기가 마분봉, 이쪽이 아키봉, 구왕봉, 저 바위산이 희양산이에요. 저 희양산을 중심으로 쭉 가면 대야산, 속리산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 조령산, 그리고 월악산. 이 길까지 그 땅이에요. 그래서 건축허가 다 가능합니다. 건축허가가 다 가능하고, 이 땅입니다. 이 땅. 그래서 이렇게 쭉 천칠백십 평이에요. 천칠백십 평이고 그래서 산이 전체 삥 둘러서 감싸고 있는 아주 아름다운 위치도 좋고 경치도 좋고, 바로 요 뒤에는 계곡물이 상당히 좋은 청정 계곡물이 흘러가죠. 바로 옆에 그 계곡물까지 바로 이 들어갈 수 있고, 경매가 들어가다 보니까 주인이 이제 서울 사시는데 에, 관리 운영을 못하고 있어요. 농사를 못 짓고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음, 많이 왔다 갔나 사람들이. 차 자국이 있는 거 보니까 필지는 다 분할해 놨어요. 적당한 크기로다가 집을 지을 수 있게. 근데 통으로 다 나왔기 때문에 내 마음에 들게 필지를 변경하면 됩니다. 얼마든지. 음. 참 이뻐. 그리고 위 올라가면 바로 희양산 등산로가 시작이 되고, 우측편에 구왕봉하고 아키봉 사이 쪽으로다가 이 소나무 숲길이 아주 기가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. 약 한 일 킬로미터 이상, 왕복 이 킬로미터 넘죠. 일 킬로미터 이상 아주 그 산책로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. 포크레인 작업 다 해놔가지고 폭 한 삼, 사 미터 폭으로다가 다 되어 있습니다. 여기 계곡물이 큰 게 흘러가고, 저기도 계곡물이 흘러가고, 저쪽에도 계곡물이 흘러가고, 계곡물이 약 다섯 개 정도 나오는 이 마을 전체에 그런 곳이죠. 건축가 저기도 집이 하나 있어요. 저기에도. 음, 저 희양산 너머가 문경 가은. 송이버섯이 엄청 많이 납니다. 능이버섯하고 이쪽이. 천칠백십 평. 이거 이 마을에 보통 매매되는 땅값이 삼십만 원대. 비싸게는 오십만 원도 받고 팔십만 원 받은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매매되는데, 현재 일억 구천만 원대까지 내려왔으니까 상당히 싸게 내려왔죠. 경매 물건이니까 아무래도 감정도 적게 되어 있고, 그래서 이런 정도 땅이면 평당 십오만 원 정도에 받아도 괜찮은 그런 물건입니다. 쭉 아주 모양이 이뻐요. 바로 옆에 계곡물이고, 평당 십오만 원 이하로만 산다면 상당히 좋고, 십오만 원에 사도 뭐 괜찮고, 어, 터답게 다 되어 있는 땅이고, 건축 행위를 하려고 다 준비했다가 어, 돈이 다른데 다른데 쓰면서 아마 경매에 들어간, 제가 알아봤더니 그런 땅, 그래서 경매에 들어갔는데 내가 원하는 대로 필지를 다 바꿀 수 있고 정말 경치가 좋죠. 음. 해질 때 아름답고 해 뜰 때도 아름답고.
청주 이천이십사 타경 사이팔팔 천칠백십 평 밭 옆에는 아주 청정 계곡물이 상당히 흘러가고 이 희양산 등산로가 상당히 잘 되어 있고 등산객이 상당히 많이 오는 그런 마을 입구에 소나무가 아주 아름답고 중부 내륙 고속도로 연풍 아이씨까지 약 오 분이면 가고 그런 곳입니다. 지금까지 이 물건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마치고 권리 분석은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물건이에요. 이건 NPL로 가지고 와도 되고 좀 할인을 서로 협상해서 아니면 일반 직접 경매 입찰 참여를 해도 되고 그런 물건이에요. 오늘 이 물건에 대한 소개는 여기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투자플랜 B였습니다.